농지일지 십사 회. 오늘은 과수밭에 새 식구들이 또 들어왔다 아이가. 올해는 과수 구역을 조금 더 넓히고 품종도 다양하게 해서 내년부터는 과수밭다운 모양새를 제대로 잡아보려고 한다. 심은 나무는 사과 부사 세 그루, 사과대추 세 그루, 추위에도 끄떡없다 카는 체리 러시아 팔 호 네 그루, 그리고 밤나무 두 그루, 슈퍼대봉 야노끼 감나무 두 개다. 하나하나 다 성격도 다르고 자라는 속도도 다르지만 뿌리만 잘 잡으면 오래 같이 갈 식구들이다. 나무 심기 전에 제일 먼저 한 일은 접목할 때 감아놨던 비닐을 조심스럽게 벗기는 거였다. 시간 지나면 그게 줄기를 조여서 나무가 큰데 방해가 되거든. 비닐 벗기고 나니 새살 붙은 접목 부위가 애기 손목마냥 조심스러워 보이더라. 그래서 줄기 부분은 부직포로 차분히 감아 보온 조치를 해줬다. 겨울바람이 한 번 세게 오면 껍질이 얼어 터지는 경우가 있어가 이 작업은 꼭 해줘야 한다. 구덩이는 나무 뿌리가 편하게 퍼지도록 넉넉하게 파줬다. 얕게 파고 대충 심으면 몇 년 뒤에 나무가 크질 못한다. 흙을 삼분의 이쯤만 덮고 나서 물을 듬뿍 쳐가 뿌리 사이에 남아있을지 모를 공기층을 없애줬다. 그리고 물이 조금 빠지는 거 보고 남은 흙을 다시 덮어주고 꾹 눌러 고정. 마지막에 멀칭을 덮어줘 수분 유지하고 잡초도 억제할 수 있게 했다. 이번엔 멀칭을 좀 다르게 해봤다. 지난 계절에 캐낸 고구마 줄기들 있지. 그걸 잘 말려서 멀칭 아래 보조층으로 깔았다. 고구마 줄기는 쉽게 썩으면서 땅을 보드랍게 만들어주고 겨울 동안 땅이 얼어붙는 것도 조금은 막아준다. 그 위에 제초 매트를 한 번 더 덮어 마무리. 이래 놓으면 바람이 불어도 흙이 쉽게 마르지 않고 눈 내려도 금방 녹으면서 뿌리층을 덮어주는 역할을 한다. 오늘 작업을 끝내고 밭을 한 바퀴 둘러보는데 나무들이 줄 맞춰 서 있는 모습이 참 든든했다. 아직은 마른 막대기 같이 보여도 속에서는 뿌리가 자리를 잡고 봄을 기다리고 있을 거다. 이번 작업의 의미는 결국 한 가지다. 겨울을 안전하게 버틸 준비를 시켜주는 것. 사람이나 나무나 겨울을 어떻게 나느냐가 그 다음 해의 생장이 달라지는 법이다. 내년 봄 새순이 파릇하게 올라오는 그날이면 오늘 흙 묻히며 보낸 시간이 고스란히 기쁨으로 돌아올 거다 아이가.